몸의 혈관을 깨끗하게 해줘 심혈관 질환 발생률을 줄이고 치매 예방에도 효과적이라고 한다. 지중해식 식단, 어디선가 한 번쯤 들어봤지만 생소한 재료도 많고 실제로 해보려고 하면 좀 낯설게 느껴진다.
우리 입에 사실은 좋아하는 분들도 있지만 안 맞는 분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로 몇 가지로 이제 변형을 할 거예요.
한국형 그리스식 샐러드, 지중해 식단에서 빠지지 않는 올리브오일 대신 들기름을 이용한다. 먼저 다섯 가지 색깔의 야채를 준비하고 보기 좋고 먹기 좋게 손질한다.
이 올리브 오일을 제가 들기름으로 대체를 했는데, 올리브 오일에는 단일 불포화 지방산이 아주 풍부하고 그 다음에 알파 리놀레인산, 그 다음에 이제 폴리페놀이 들어있죠. 들기름에도 똑같습니다. 알파 리놀레인산과 그 다음에 단일 불포화 지방산이 또 굉장히 많이 들어있어요. 그래서 들기름을 사용할 거예요. 오십 씨씨,
들기름을 이용한 소스엔 칼슘, 마그네슘이 풍부한 레몬즙을 넣는다.
레몬즙 십오 씨씨, 소금 십오 그램, 후추를 어, 누구는 많이 넣으라고 그랬는데 아이, 그거 많이 넣으면 너무 매워요. 그러니까 굉장히 부드러워지고 어, 아주 고소해지고 어,
염분은 최소화하는데 혈압 조절을 돕기 위해서다.
몸에도 좋고 보기도 좋고 맛도 좋은 그리스식 샐러드가 완성됐습니다.
한국식으로 바꿨지만 지중해 식단이 요구하는 영양소를 그대로 섭취할 수 있다. 통곡물인 메밀을 이용한 김밥과 맑은 대구탕 만들기.
대구하고도 대구의 볼살입니다. 화이트 미트, 닭고기 중에서도 닭가슴살, 그리고 해물, 해물의 고기만 저기 허용하기 때문에 다이어트에 엄청나게 좋아요.
생선에는 불포화 지방인 오메가쓰리가 풍부한데 현대인들의 고질병인 심장과 뇌혈관 질환에 도움을 준다. 또 저탄수화물 고지방 식이가 유행이지만 통곡물을 통한 좋은 탄수화물 섭취는 중요하다. 지중해식 문어찜까지 모두 세 가지 요리가 완성됐다.
먹읍시다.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나이살을 줄이겠다고 당장 먹는 즐거움까지 바꾸는 것은 임원장에겐 쉽지 않았다. 좋은 재료를 이용해 칼로리를 서서히 줄여나가면 어느덧 달라진 식단에서도 충분한 만족감을 느낄 수 있다고 한다.
음, 이거 좋아.
자주 많이 해주니까 그만큼 많이 먹는데 이제 살이 덜 찌는 요리들이다 보니까 이렇게 부담이 가지 않아서 자주 먹고 있어요.
다이어트는 어렵습니다. 그런데 재미있는 사실이 있어요. 다이어트는 어렵지만 다이어트만큼 짧은 시간에 확실한 효과를 내는 것은 이 세상에 거의 없습니다. 다이어트를 해서 효과를 내면 건강은 금방 훅 따라와요. 혈당치 떨어지고 혈압 떨어집니다. 금방 따라와요. 그렇기 때문에 해야 돼요. 해야 됩니다.